저는 동글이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엄마한테는 알려주진 마세요.
뭐래요?
이거
배꼽선 착착 구독 착착 동글이네.
우리 애기들 여기 서서 뭐해요? 안녕? 어? 음. 자, 자. 안녕하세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 얘기를 들을 수 있어요. 동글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이거 봐, 얘기하잖아. 작은 동글이야. 작은 동글이도 먹고 싶지?
저도 빨리 먹고 싶어요.
그치? 아직 어려서 안 돼? 더 커서 먹을 거야? 그럼 작은 동글이 먹고 싶으면 참는 거야? 동글아, 입 옆에 묻었다. 입 옆에 닦아요. 응? 작동아. <laughs> 그래. 물티슈 꺼내서 닦았어? 작동아, 형아 어린이집 갔다 올게. 잘 놀고 있어. 아빠도 사랑해. 동글아 가자.
안녕.
네. 자, 여러분, 동글맘이 저를 안 믿어요. 어? 동글 일로 와봐. 저는 동글이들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소통이 되거든요.
소리가 들린다는 거잖아요. 말소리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 저는 들려요. 저는 동글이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엄마한테는 알려주진 마세요.
뭐래요?
이거 보세요. 지금 얘기했잖아요.
<laughs> 뭐라는데?
어?
아빠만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laughs> 저랑 지금 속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 보이세요? 자, 다시 한번.
오늘은 구독자분들께도 들려드릴 거예요.
맞지? 엄마가 못 듣고 있는 거 맞지? 동글아, 다시 한번.
콧물이나 닦아주세요.
아, 콧물 닦아달래요.
음.
제가 동글이한테 물어볼게요. 동글아, 아빠하고 얘기하고 있는 거 맞지?
네, 맞아요.
엄마한테 어떻게 알려줘야 되지? 이 목소리가 아빠만 들리는데?
엄마는 나중에 알려줄 거예요.
뭐야? 무슨 얘기하고 있는데?
엄마한테 안 알려주고 싶다는데?
어? 왜?
<laughs> 동글아, 한번 봐봐. 동글아, 엄마한테 안 알려줄 거야?
네, 싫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왜?
지금 절레절레 한 거 봤죠?
우리 같이 쌍둥이 유모차 태우고 나갈까?
우리 한번 단지 나가봅시다.
응. 네.
비치로드에 잠깐 산책하러 가는데 보세요, 동글아.
엄마도 텔레파시를 들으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뭐야?
그치?
진짜?
<laughs> 엄마 되게 지금 그치? 우리 둘이만 얘기하고 있잖아.
뭐라고 얘기한 거야?
안 알려줘. 동글아, 엄마 알려줘도 돼?
안 돼요.
안 된다잖아. 동글이와 이 동글빠가 할 수 있는 이 스페셜 텔레파시를 믿질 않아요. 동글아.
왜 손을 왜 숨겨?
엄마한테 동글아 손 왜 숨긴 거야?
손을 보면 들켜요.
아 진짜? 이 손을 손을 이렇게 해서 저랑 교감을 하는 거거든요. 보여주면 들킬 수가 있대. 응. 산책하러 갑니다. 동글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오늘은 아떼 이모도 함께.
네, 뭐 함께.
<laughs>
Hello. 작동아, 1층 내려왔는데 오늘 날씨 어떤 것 같아?
날씨 좋아요.
들으셨어요? 들으셨어요?
오늘?
못 들었죠?
응.
그거 봐, 난 들었다니까? 동글아, 엄마, 왜 엄마한테는 안 들리게 얘기하는 거야?
엄마는 나중에 알려주고 싶어요.
이거 봐요, 나보고 얘기하잖아요.
어? <laughs>
동글아, 내려가고 싶어? 지금 안기고 싶어?
제가 걸어갈게요.
아, 내려가고 싶대. 응. 너 다시 안아달라고 할 거지? 안 한다고? 가자. 가자.
우와. 오늘 웬일이야?
그러니까 동글이가 오늘 안 안긴다는데. 응, 응.
차 조심해야 돼, 여기는. 응. 차 나올까봐. 머리 쌈 나가지고.
달 좀 봐. 달 보니까 어떤 생각 들어? 아빠한테 얘기해봐.
달나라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 진짜?
<laughs>
봤어요? 잘생겨 봤어요?
뭐야? 진짜 뭐라? <laughs> 으!
방금 봤어요?
이랬어. 네.
응. 동글아,
진짜 엄마한테 말 안 해줄 건가요?
엄마한테 말 안 해줄 거지?
생각해볼게요.
아, 조금 이따가 해준대요. <laughs> 이런 초능력이 어떻게 생기게 된 건지 말해봐. 자, 초능력이 어떻게 생기는지 지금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공개하겠습니다.
네.
혹시 날아갈 수 있어? 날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생겼어?
아직은 땅으로만 갈 수 있어요.
아, 땅으로 내려가는 능력이 생겼어?
뭐야?
지금 이 손 봤어요? 찍혔어요? 찍혔어요? 안 찍혔어요?
모르겠어요.
아, 동글아, 날아가는 능력이 생겼어? 안 생겼어? 아, 이거 봐. 땅으로 날아가지 못하고 땅으로 뭐 들어갈 수 있나 봐요.
뭐야? <laughs>
어? 왜 동글아 안 믿지 왜?
그냥 걷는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laughs> 나오니까 어때요?
처음 나왔는데 너무 좋아요.
어, 진짜? 앞으로 자주 데리고 나올게. 동이도 hello. <laughs> 동글이 좋아하는 거 봐요.
걸어보자. 아빠한테 가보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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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어, 워킹, 워킹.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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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운동, 운동. 우와. 운동, 운동.
조심해, 조심해. 궁금해. 만약에 진짜 우리 동글이에게 초능력이 생긴다면 어떨 것 같아요?
어. 초능력 싫어요. 평범했으면 좋겠어요.
궁금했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좀 궁금하긴 해. 어느 날 갑자기 초능력이 생긴다면.
그러면 되게 좋은 초능력이었으면 좋겠는데.
동글아 이제 집에 갑시다.
어. 오, 발 예쁘다.
동글아. 김동글?
내리래, 내리래. 애기 졸리야.
아직도 안 믿기죠?
네. 나는 그냥 너무,
동글이와 제가 초능력을 쓰고 있다는 게
거짓말 같아요, 다.
거짓말 같아요?
예.
동글아 한번 보여주자. 동글아, 초능력 보낼게. 텔레파시. 동글아, 엄마한테 오늘 알려줄 거야, 안 알려줄 거야? 안 알려줄 거면 손 이렇게 흔들어. 안 알려줄 거야.
<laughs> 아, 참, 웃음이 나네요, 웃음이.
자, 오늘 컨텐츠는 제가 우리 동글이가 만약에 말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한번 좀 각색해서 해봤어요. 네.
네.
빨리 우리 동글이가 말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맞아요. 소통하고 싶어.
그러니까 지금 요즘에 그래도 말이 많이 늘어서 아빠? 엄마? 아빠? 내려가고 싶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 잘 하는데 요새 어린이집 다니니까 이제 곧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네.
네. 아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주 좋아요. 최고?
좋아요.
응, 했어. <laughs>